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C클래스 C200 2017년 완전 무사고 94,000km 주행한 C클래스 차량입니다. 이 차량 한번 간단하게 외관이랑 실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굉장히 쾌적합니다. 뒷좌석도 충분히 공간 나옵니다. 트렁크도 굉장히 적재 용이하게 굉장히 넓습니다. 외관 깨끗하고요. 블랙박스, 그리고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지원되고요. 센터 fascia 부분 굉장히 깔끔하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주행거리 94,000, 좌측에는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제일 많이 타는 클래스 중에서 이 차 굉장히 많이 팔렸고요. 금액 요즘에 저렴하게 나왔으니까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